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김정숙 여사가 이번에는 역습을 당했습니다. 아이러니합니다. 아주 묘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에서 부시 대통령에게 김정숙 여사가 악수를 하려고 손을 내밉니다. 그렇지만 부시 전 대통령은 고개를 획 돌려버립니다. 그리고 다른 쪽 한명숙 전 총리와 악수를 합니다. 이런 동영상이 지금 에스엔에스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이른바 김정숙 여사의 굴욕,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엊그제까지는 김정숙 여사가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의 악수를 거부하는 그런 장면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논란이 되었습니다. 속이 좁다. 왜 대통령의 부인이 제일 야당의 대표의 악수를 거절하느냐, 이런 논란이 있었습니다. 물론 청와대는 시간이 촉박했다고는 하지만 그 영상을 실제로 보니까 정말 김정숙 여사는 황교안 대표와 악수할 마음이 없었나 봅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번에는 정반대로 김정숙 여사가 부시 전 대통령에게 손을 내밀었다가 머쓱해지는 생생한 화면이 지금 에스엔에스를 달구고 있습니다. 자, 상황은 이렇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십 주기 공식 추도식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 자리 배치도 묘합니다. 권양숙 여사가 앉고 바로 그 왼편에 김정숙 여사가, 그 옆자리에 부시 전 대통령이 앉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한, 한 사람 건너서 한명숙 전 총리가 앉아 있습니다. 이런 자리 배치였습니다. 경남 김해 봉하마을에서 열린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십 주기 추도식에서의 자리 배치입니다. 부시 전 대통령의 왼편 한 사람 건너 한명숙 총리가, 전 총리가 앉아있고, 바로 오른쪽에는 김정숙 여사, 바로 그 오른쪽에는 권양숙 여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영상은 정말 신기합니다. 악수 패싱이라고 할 만합니다. 김정숙 여사가 이번에는 황교안의 악수 패싱과 비슷한 일을 본인이 겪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황교안의 저주인가, 이런 댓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추도식 초반에 벌어진 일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생전 영상이 방영됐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생전 영상이 방영된 뒤에 진행자가 말합니다. 옆 사람과 눈인사도 하고 악수도 하면서 따뜻한 마음을 교류하는 시간을 갖겠다, 이렇게 제안합니다. 그러자 부시 전 대통령이 권양숙 여사를 보면서 반갑게 악수를 청합니다. 부시 전 대통령과 권양숙 여사는 반갑게 악수를 합니다. 그런데 부시 전 대통령과 권양숙 여사의 중간에 김정숙 여사가 끼어 있습니다. 그런데 권양숙 여사와 악수를 한 뒤에 중간에 있던 김정숙 여사가 부시 전 대통령에게 진행자의 권유에 따라서 손을 내밉니다. 그런데 부시 전 대통령은 얼굴을, 고개를 확 돌려버립니다. 그리고 바로 옆, 옆에 있는 한명숙 전 총리와 반갑게 악수합니다. 자, 부시 전 대통령이 왜 그랬을까요? 미스터리입니다. 이 영상을 보면 정말 어우, 뭐 부시 대통령이 일부러 고의로 무시한 듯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김정숙 여사는 중간에서 손을 내밀지만 머쓱해집니다. 그리고 부시 전 대통령은 아예 김정숙 여사로부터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그리고 한명숙 전 총리와 반갑게 웃으면서 악수를 합니다. 이 짧은 몇 초 되지 않는 영상이 지금 에스엔에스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건 아마 뭐 실수 혹은 그냥 어떻게 하다가 일어난 해프닝에 불과할 것으로 보입니다만, 왜 이 장면이 논란을 빚고 있느냐? 바로 지난 여름 네가 한 일을 알고 있다. 김정숙 여사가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의 악수를 무시한, 패싱한 그런 일이 있은 뒤에 바로 거의 비슷한 상황이 연출됐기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 짧은 영상이지만요, 이 안에는 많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부시 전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추도식에 참석한 것 자체가 사실은 뉴스입니다. 아시다시피 부시 전 대통령은 노무현 전 대통령과 양국 정상 때 미국으로 온 노무현 대통령을 냉대했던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아예 고개를 딴 쪽으로 보고 악수하는 사진도 워싱턴 포스트에 보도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지 맨이라고 불렀습니다. 상대하기 쉬운 사람, 이지 맨. 그리고 결국 노무현 전 대통령도 뒤에 부시 대통령의 뭐 축하 선물로 내가 마지못해서 들어줬다. 굴욕적인 외교를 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시인한 적도 있습니다. 왜? 이라크 파병 문제라든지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노무현 전 대통령은 그래도 했습니다.
같은 진영의 좌파 진영의 지지자들로부터 비판을 그렇게 많이 받으면서도 노무현 전 대통령은 국익을 위해서 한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노무현 전 대통령 시절에 했던 것이 한미 에프티에이 협정 체결과 그리고 이라크 파병입니다. 부시 전 대통령은 테러주의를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노무현 전 대통령 보고 우리 손을 잡고 테러 분자들을 공격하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지금 트럼프 문재인 대통령과의 관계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부시 전 대통령은 원칙론자입니다. 이번에도 추도식에서 추도사를 했는데 그 안에는 인권 문제를 거론하면서 북한에도 인권의 바람을 불게 하자는 취지의 발언을 합니다. 그리고 테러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유, 자유 통일을 이야기합니다. 김정은이 들으면 벌벌 떨 말들입니다. 아무튼 부시 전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의 분위기를 확 바꿔버린 겁니다. 이 자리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가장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사람은 부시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장면, 김정숙 여사의 내미는 손을 머쓱하게 만들고 바로 고개를 돌려버린 이 장면의 영상은 지금 인터넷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렇긴 하지만 부시 전 대통령이 다른 사진을 보면 김정숙 여사의 손을 잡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시 전 대통령이 일부러 김정숙 여사를 망신 주려고 저는 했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젠틀맨인데. 그렇지만 우연히 일어났던 이 해프닝이, 이 영상이 왜 이렇게 많은 관심을 불러 모을까? 김정숙 여사는 알 겁니다. 왜 하나의 해프닝, 실수일 수 있는 이 짧은 영상이 지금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을까? 황교안 한국당 대표에게 했던 그 행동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많이 화가 나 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대통령의 부인이 이렇게 속이 좁다는 비판을 들었어야 되겠습니까? 설훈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김정숙 여사가 일부러 그랬을 수도 있다는 취지의 발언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더 문제입니다. 그 장소와 오일팔 기념식이었습니다. 정부 주최의 공식 행사였습니다. 민주주의 성지에서 국민 통합을 이야기하는 그 자리에서 대통령의 부인이 제일 야당 대표의 손을 잡지 않았다는 것은 뉴스입니다. 아주 기분 나쁜 뉴스입니다. 어쨌든 그것 때문에 김정숙 여사는 굴욕적인 영상이 화제가 되는 그런 수모를 겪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결론부터 말하면 이거는 단순한 해프닝입니다. 부시 전 대통령이 일부러 그랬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영상만 보면 왠지 왜 부시 전 대통령은 권양숙 여사와는 저렇게 반갑게 악수를 하고 바로 고개를 돌려서 다른 쪽의 한명숙 전 총리와 악수했을까? 그리고 중간에서 손을 내민 김정숙 여사의 머쓱해진 모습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오늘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과 그리고 앞으로의 이야기까지 다 담고 있는 짧은 영상인 것 같아서 조금 씁쓸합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